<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플루언서 서혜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건조하지 않으신가요? 고데기와 아이언과 그리고 드라이기로 인해서 푸석푸석거리고 건조했던 우리 모발 걱정이신 분들 지금 바로 주목해주세요. 바로 힐러랩의 뿌리는 트리트먼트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타파해줄 겁니다. 우! 아무래도 썸남과 썸녀의 마음을 훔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향까지도 너무너무 좋으니까 지금 당장 주목해주세요. 리뷰 let's go! 첫 번째로는 우리 샤워할 때 그 단계를 대폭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솔직히 제 지금 머리 길이 한번 보시겠어요? <laughs> 제 머리 길이. 샴푸를 하고 트리트먼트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말린 다음에 뭐 린스를 하시든지 말리고 막 이러셔야 되는데, 지금 앞에 보시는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은 샤워를 하시고 샴푸만 딱 간단하게 하신 다음에 이 제품을 쭉쭉쭉쭉 뿌려주신 다음에 말려주시면은 그냥 트리트먼트 단계를 건너뛰실 수 있어요. 이만큼 간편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갖고 다니기 좋은 용량이다 보니까 일상시에도 가방에 넣고 다니셨다가 딱 필요하실 때 꺼내가지고 쪽쪽쪽쪽 뿌리시면은 또 그 순간만큼도 트리트먼트를 하실 수 있으니까 이거 완전 일석이조 아닌가요, 여러분? 간편하게 뿌리면서 시간도 단축하고, 그리고 또 식물성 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진 단백질로 여러분 우리의 모발 건강도 챙기고, 그리고 갖가지 다양한 향기로 우리 썸남, 남자친구, 남편의 마음을 싹 사로잡자고요. 우리 피디님도 여자친구 있으시잖아요. 당장 이 제품 사용하시고 마음 사로잡길 바랄게요.